안녕하세요. 세컨하우스입니다. 오늘은 겨울철 수도 파이프가 얼지 않도록 보온, 수돗물 적정량 유지, 내부 온도 조절 등 겨울철 동파 예방 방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겨울이 오면 많은 가정과 건물에서는 수도 동파의 문제에 직면합니다. 영하의 추위에 손발이 꽁꽁 얼듯이 수도관 역시 얼어서 물이 나오지 않는 상황이 발생하곤 하죠. 심지어 파이프가 얼었다가 녹을 때 급격한 압력 변화로 인해 파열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수도 동파를 예방하기 위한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일. 파이프 보온 작업. 우선 외부에 노출된 파이프는 절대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이 파이프들은 다른 어떤 곳보다 먼저 얼어붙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충분한 보온 조치가 필요합니다. 보온재를 사용해 파이프를 감싸주는 것이 기본적인 예방책입니다. 상점에서 구할 수 있는 보온 테이프나 단열재를 활용하여 파이프를 둘러싸면 겨울철 한파로부터 파이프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 수돗물 적정량 유지. 수도관 안에 있는 물이 완전히 멈춰있지 않도록 하려면 적정량의 수돗물을 흐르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밤새 온도가 떨어질 때 소량의 물을 흐르게 해두면 파이프 안에 물이 얼어붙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물론 수도요금이 약간 더 나올 수 있겠지만 파이프 교체 비용과 비교하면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삼. 내부 온도 조절. 내부 온도를 적절히 유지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나 밤에는 실내 온도가 급격하게 떨어질 수 있으니 온도 조절을 통해 실내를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동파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난방기기를 활용하거나 문풍지를 설치하여 찬바람이 들어오는 것을 막는 것이 좋으며 특별히 추운 날에는 내부 수도관에 있는 수도를 약간 틀어놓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또한 보일러나 히터의 온도를 조절하여 실내 온기를 일정하게 유지하면 수도관이 얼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이외에도 세대별로 차단 밸브를 확인하고 만약의 경우를 대비해 물을 끌 수 있게 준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수도 동파는 사전에 충분히 대비할 수 있으니 미리미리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 실내외 온도차 대응 방안. 심한 한파 시 외부 기온과 실내 온도차가 크면 창문이나 문틈 사이로 찬 공기가 들어와 파이프가 얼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를 막기 위해선 결로 방지에 효과적인 단열 필름을 창문에 부착하거나 창문과 문틈에 특수 설계된 틈막이를 사용하여 추위로부터 집안을 보호해야 합니다. 오. 배관 시스템 점검. 주기적인 배관 시스템의 점검은 수도 동파 예방에 중요합니다. 가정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점검으로는 각 수도꼭지의 압력을 확인하고 배수가 잘 되는지 여부를 살피는 것입니다.
더불어 전문가에게 정기적으로 배관 시스템을 검사받음으로써 문제를 조기에 감지하고 수리할 수 있습니다. 육. 수도 시스템의 겨울나기 준비. 겨울철이 되기 전에 수도 시스템이 한파에 대비하여 충분한 준비가 되어 있는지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집안의 모든 수도를 한번 켜보고 물이 제대로 나오는지, 혹시 누수는 없는지 등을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물을 사용하지 않는 외부 수도는 미리 물을 빼놓고 연결을 차단하여 얼어붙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추위가 극심한 겨울철에도 수도관이 동파되는 것을 효과적으로 예방하기 위해 조금의 노력과 관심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세컨하우스이었습니다. 참고로 영상 게시판 하단에 수도 계량기 동파와 관련하여 각 지자체 수도 사업소 연락처를 링크해 놓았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